자, 일단 경우의 수는 딱 두 가지 법칙으로 나뉩니다. 자, 합의 법칙. 일단 첫 번째 합의 법칙이야. 자, 합의 법칙. 자, 일단 좀 거기 있는 대로 한번 읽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합의 법칙은 언제 쓰냐면, 자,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자, 만약에 A 사건이란 게 일어날 경우의 수가 m가지래. 그 다음에 B 사건이 일어날 경우의 수가 n가지래. 근데 얘네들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야, 다시. 자, A, B가. 어떻게? 자, 동시에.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어? 만약에 어떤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는, 책에 있는 거 일단 그대로 읽어줄게. 얘가 m 더하기 n 이런 얘기야. 알겠나요?
네.
어, 자, 얘가 m 더하기 n이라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결국 뭐야? 자, 어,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 만약에 A라는 사건이 일어날 경우는 m가지. 뭐 예를 들면 뭐 서정이가 뭐 집에 가다가 떡볶이를 사 먹을 경우의 수는 이런 거야. 뭐 예를 들면 서정이가 여기 있어.
백 퍼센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쳐보자. 아, 미안해. 뭐가 좋을까? 뭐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가 여기 서정이가 있어. 이렇게. 너무 막 그린 것 같은데. 진영이가 여기 있어. 자, 이렇게 있는데 없는 진영이가 있는데 얘가 떡볶이 집으로 갈 수도 있어. 자, 세 갈래 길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얘가 뭐 예를 들면은 호떡집이 있어. 호떡집이 있는데 봐봐. 얘가 만약에 떡볶이 집을 가면서 동시에 호떡집을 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떡볶이 집을 가는 경우에서 몇 가지? 세 가지지.
세 가지.
호떡집을 가, 가는 경우에서 몇 가지? 두 가지지.
두 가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야, 그러면 진영이가 떡볶이 집에 가거나 아니면은 호떡집에 갈 경우에서는 몇 가지니? 라고 물어봤는데 뭐뭐 이거나 뭐뭐 이거나 뭐뭐 또는 뭐는 이거여도 되고 이거여도 되는 거지. 그럼 두 개 더하면 몇 개?
다섯 개.
다섯 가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때 더해준다 이건데 내가 조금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해줄게. 자, 일단 합의 법칙. 자, 두 개의 경우의 수를 더해야 될 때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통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언제 더해야 되고 언제 곱해야 될지야. 막 더해야 될 걸 곱하고 있고 곱해야 될 때 더하고 있어. 자, 좀 정확하게 이야기해주면, 자, 일단 이런 얘기야. 자, 예를 들면 일단 첫 번째. 자, 얘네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자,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아까처럼 A 더하기 B 두 개의 주사위를 던졌는데 A 더하기 B가 사면서 동시에 오일 수는 없죠.
네.
그렇게 사면서 동시에 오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했어? 우리가 아까 케이스 분류를 했죠. 그래서 첫 번째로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경우는 우리가 케이스 분류가 될 때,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케이스 분류해서 풀었죠? 그래서 케이스 분류가 될 때는 두 케이스를 우리가 그냥 합쳐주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로 어떤 한국말을 봐도 얘를 더하는 건지 곱하는 건지 알 수 있는데, 자, 더할 때 한국말은 뭐냐면, 자, 또는이야, 또는. 자, 어떤 또는이라는 이런 단어가 나온다면, 자, 또는은 여러분 그 집합에서 합집합 느낌이지.
네.
그러니까 얘는 또는이라는 건 결국 합한다는 얘기야. 얘 아니면 얘. 합 또는이 뭐였어? A이거나 B이거나. 근데 아까 뭐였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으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으니까 A이거나 B면은 두 개 그냥 저스트 더하면 되죠? 그래서 M 더하기 N이야. 알겠나요? 뭐 이렇게 봐도 되고, 그 다음에 뭐 하나가 더 있는데 그냥 이 정도 딱 두 가지만 알면 돼. 알겠지? 다시 동시에 일어나지 않거나 그 다음에 음. 어, 케이스 분류되거나 아니면 또는이란 우리가 저 접속사가 있을 때 우리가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아까 그 예를 들어줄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이제 대답을 한번 해보면 되는 거야. 자, 봐봐. 그럼 아까도, 자, 아까 주사위 있었죠? 자, 주사위가 있다고 쳐보자. 자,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가 있다고 해볼게. 근데 내가 자, 두 번을 던져서 두 눈의 합이, 자, 두 눈의 합이 아까 문제랑 똑같습니다. 자, 사 또는 오가 되도록 하는 경우의 수는, 자, 얘가 오월이니까 또는이죠, 또는. 자, 그러면 얘는 이미 여러분들이 딱 서야 돼. 자, 뭐가 서야 되냐면 어떻게 풀어야 할지 규칙 서야 되는데, 주사위 두 개를 던졌는데 그 주사위 눈에 눈금이 첫 번째 던진 걸 A, 두 번째 던진 걸 B라고 한다면 두 개의 합이니까 A와 B를 더해주면 되겠죠. 얘가 사 또는이라는 이미 붙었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주면 돼? 합이 사인 경우의 수랑, 합이 사인 경우의 수랑 오인 경우의 수를 따로 구해서 둘이 어떻게 하라? 또는 있으니까 더해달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미 또는이란 접속사 때문에 이미 더하기랑 결론이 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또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자, 합이 사면서, 자, 얘가 사이면서 동시에 오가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아, 사이면서 오일 수는 없으니까 얘가 첫 번째 케이스라고 해서 경우에서 한번 세보고, 두 번째 케이스에서 A 더하기 B가 오다, 이렇게 케이스 분류를 자동적으로 했을 상태에서도 여기 나온 경우에서 여기 나온 경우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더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자, 더해주시면 어떻게 되는? 일, 삼 있겠죠?
네.
이, 이, 그 다음에 삼, 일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 몇 가지? 세 가지. 그 다음에 얘는 일, 사. 근데 여기 또 이제 머리를 좀 써야 돼. 이거 어떻게 돼?
이, 삼.
이, 삼 이렇게 될 거고, 결국은 마지막은 얘네 둘이 자리 바뀐 거잖아.
네.
그럼 어떻게 돼? 일, 이, 삼, 사 있겠죠? 우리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는 게 아니라 일, 사 있고 이, 삼 되니까 어 결국은 맨 마지막에 사, 일일 거 아니야.
네.
일부터 사까지니까 몇 개? 네 개.
네 가지.
이렇게 해서 해줘야 돼. 알겠지? 지금은 숫자가 적으니까 어 이렇게 될 텐데 커지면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안 되는 경우가 생겨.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되고, 자, 일단 합의 법칙 여러분들이 음, 조금 문제를 좀 풀면서 나랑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자, 합의 법칙이 있는데 거기 일 번 봐봐. 일 번. 일 번에다 별표 좀 쳐놔봐.
일 번이 그 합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볼 수 있는 내용인데 심화 내용까지 들어가 있는 거야, 거기에. 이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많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해본다면, 자, 일 번이 있어. 자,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일부터 백까지 자연수가 있대. 일부터 백까지 자연수가 있는데 여기서 한 장을 딱 뽑는 거야. 근데 자, 여기서 한 장 뽑을 때, 자, 한 장을 뽑는데, 자, 여기서 무슨 말을 했냐면, 자, 십이의 배수. 자, 그 다음에 무슨 접속사 나와서 또는이란 거 나왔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눈에 불을 켜고 뭐 해야 돼? 십이의 배수인 경우를 찾고, 그 다음에 자, 십삼의 배수래.
십삼
이미 전략이 세워지고 있어야 됩니다. 십삼의 배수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경우였어. 자, 이렇게 됐죠? 근데 아까 또는은 또 어떻게 해석해도 되냐면 집합적으로 보면 합집합이야. 알겠지? 그럼 얘 봐봐. 자, 십이의 배수 몇 개 있어? 십이 곱하기, 봐봐. 얘가 어떻게 찾냐면 얘 이렇게 찾는 게 아니야. 이건 바보야. 아, 쉽네요. 이런 애들 있어. 근데 이러면 한참 걸려.
네.
자, 십이는 어떻게 찾아주면 돼? 십이의 배수는 자, 십이 곱하기 일 있지.
네.
그 다음 십이로 백을 나눠봐. 팔 점 얼마 나오거든? 그러면 얘가 구십육이야. 맨 마지막 숫자가 얘가 어떻게 되냐면 십이 곱하기 팔이야. 그러면 십이 곱하기 칠도 되겠지. 육도 되겠지. 구는 안 되겠지. 얘 몇 개 있는 거야? 일부터 팔이니까 몇 개?
여덟.
누가 봐도 여덟 개죠. 오케이? 그 다음에 십삼의 배수는 몇 개? 십삼은 십삼 곱하기 일이잖아. 얘가 십삼을 십삼 곱하기 몇 가지 갈 수 있나 좀 살펴본다면, 자, 십삼으로 백 나누면 얼마? 칠 나올 거야, 칠. 그럼 얘는 일부터 칠까지 있으니까 얘는 구십일 이렇게 나오고, 얘 몇 개? 일곱 개. 여기 몇 개? 여덟 개니까 두 개 뭐 해주면 돼? 더하면 돼. 근데 여기서 잠깐 집중. 봐봐. 우리 살다 보면 여기 나온 거랑 여기 나온 거랑 겹칠 수도 있잖아, 그치? 겹치는 걸 살펴봐야 되는데 십이랑 십삼은 소수지.
네.
그럼 얘네들의 최소 공배수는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 백이 넘어가죠.
네.
있겠어, 없겠어? 없지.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더해줄 때 또는은 합집합이라 생각하면 돼. 합집합 해주려면 겹치는 게 없으니까 저스트 그냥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몇 가지?
네,
열다섯 가지로 탁 멈추면 돼. 알겠나요? 일단 그 밑에 자, 이 번 봐봐. 이제 걔가 겹치는 게 있는 경우야. 알겠지? 자, 이게 되게 기본인데 여러분들 나중에 틀린다. 알겠지? 어. 항상 조심해야 돼. 겹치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하면 또는이라, 또는이랑 워딩이 나왔을 때는 얘는 무지성으로 더하자는 얘기가 아니야. 알겠지? 겹치는 게 있으면 적당히 빼줘야 됩니다. 자, 이의 배수. 이의 배수 또는 얼마? 오의 배수.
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이라고 했어. 자, 이의 배수는 이 곱하기 오십이 백이죠. 그래서 여기 몇 개? 오십 개 있을 거고, 오의 배수는 오 곱하기 이십 백이니까 이렇게 쓰고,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 칠십 해가지고 신난다 하고 풀면 큰일 납니다.
안 돼요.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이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일 수가 있어. 그럼 얘네들은 동시에 세졌겠죠. 얘가 뭐야? 이, 오의 최소 공배수인, 자, 십의 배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얘는 열 개가 같이 세졌잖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주면 돼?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칠십에서 십 뺀 거니까 답은 얼마?
육십.
육십 이렇게 쓰면 되고, 그 삼 번 때문에 별표 치라고 한 건데 삼 번이 좀 어려운 내용을 물어본데 이거 좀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자, 백과 서로소인, 자, 백과 자, 서로소인 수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경우의 수라고 했습니다. 자, 백과 서로소란 얘기는 봐봐. 백이랑 백이랑 서로소려면 백은 일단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면 얘는 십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오가 제곱 제곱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자, 얘는 이의 배수와 오의 배수랑은 서로소가 아니겠지. 얘가 백이랑 서로소려면 뭐 삼 같은 거 서로소지. 왜? 삼은 이랑 오를 인수로 갖고 있지 않잖아. 그치? 다시 이와 오를 인수로 가지면 안 돼. 그 말은 뭐야? 이의 배수이면 안 돼. 오의 배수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자, 백과 서로소인 수가 적힌 카드라는 거는 결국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전체 백 개에서 뭘 빼주면 돼? 이의 배수와 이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얼마?
오일.
오의 배수인 거, 이런 것들 빼주면 되겠지. 그 앞에 뭐 구했어?
네.
이미 구했잖아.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인 거. 그럼 얘는 뭐야? 얘 빼주면 어떻게 돼? 육십 빼주니까 답이 얼마?
사십.
사십이다. 이렇게 주면 돼. 자, 다시 백과 서로소인 수가 적어도 어, 어, 적힌 카드를 구하라고 한다면 얘는 백과 서로소인다는 건 뭐야? 우리가 백은 이와 오라는 걸 인수로 가지면, 예를 들면 이라는 거는 얘와 서로소가 아니지. 왜? 이라는 게 공통 인수잖아. 그치? 어, 서로소이려면 공통 인수가 일밖에 없어야 돼. 근데 얘는 이가 겹치지. 그러니까 이의 배수면 안 돼. 이런 말이야. 또 오의 배수면 안 돼. 이런 거야. 그럼 이의 배수도 안 되고 오의 배수도 안 되니까, 자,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 이거를 여기서 딱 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십입니다. 그럼 쉬었다가 여러분들 거기, 거기 이 번 있거든. 이 번? 필수예제 이 번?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알겠지? 내가 이 단원은 여러분들 좀 얘기하고 싶은 게 많아서 좀 길게 빼놨거든? 음. 여기가 여러분들 나중에 내신에도 나와서 어, 길게 빼놨으니까 뭐 오늘 좀 천천히 나가도 괜찮아. 알겠지? 뭐 경우의 수만 순열도 좀 나가고 싶긴 한데.
칠오.
시작. 더 시간 안 맞아 얘들아. 알겠지?